안녕하세요. 차소장의 부동산 가이드북입니다. 제가 오늘은 목이 많이 쉬었어요. 어, 오늘 소개해드릴 부동산이 대구부동산 대구 서재 메가시티 태왕아너스 분양가 청약일정 평면도입니다. 전화가 너무 많이 오셔서 오늘도 유튜브 촬영을 하려면 사실 준비할 게 많은데 유튜브 촬영으로서 설명을 좀 대체하고자 이렇게 또 자, 찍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태왕아너스에 대해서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는 위치는 달성군 다사읍 서재리 구백이 번지 일 원이고요. 그리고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삼십팔 층까지 총 아파트 여섯 동에 팔백오십칠 세대입니다. 그리고 오피스텔이 팔십이 실이 있죠. 그래서 총 구백삼십구 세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위치는 또 태왕동화 금강부동산, 저희 부동산 바로 옆이 현장입니다. 저희가 또 이 태왕이 짓기까지 많이 일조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근처에 시설을 보신다면 동아이씨 삼 차 바로 옆에 서동초가 있는데요. 이 서동초를 물고, 그러니까 초품하죠. 요렇게 메가시티 태왕 아너스가 들어서는 거고요. 그리고 이 서재라는 곳이 지도로 봤을 때 서재, 그러니까 달성군, 대구시에서 달서구와 달성군 경계선에 바로 있는 이 새 아파트 신축 단지가 이 위치입니다. 자, 그리고 큰 도로로 나가셔서 성서 이마트 그쪽에 가시면 롯데 시네, 시마, 시네마가 있고요. 그리고 큰 아까 말씀드린 대형 이마트가 있습니다. 자, 프리미엄 탑 에잇이라고 합니다. 태왕에서는. 자, 말 그대로 달서대로, 달구벌대로죠. 이 호선, 지하철 이 호선 라인, 그리고 사 차 순환도로 예정, 이천이십 년 완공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다사와 왜관, 광역도로가 예정되어 있고요. 도로면에서는 굉장히 쾌속 교통으로 입지가 좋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초품아 서동초등학교입니다. 그런데 서동초등학교 안에 서동유치원이 있는데요. 이것도 병설이 아닌 어머님들이 좋아하시는 단설 유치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드린 성서 이마트, 뭐 차로 나가시면 한 십 분, 롯데시네마, 그리고 계명대 아트센터 이런 건 바로 앞이죠. 나가시면 뭐 삼 분, 오 분, 걸어서도 십 분 안에 갑니다. 자, 금호강을 뒤쪽에 있어서 뭐 이 지역을 또 배산임수라고 하고요. 와룡산, 궁산을 곁에서 누리는 힐링 라이프 이렇게 지칭을 해서 동아 아이위시도 에코폴리스라고 이름을 지었죠.
자, 그리고 가장 이제 서재에서는 중대형 평면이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사십 평대가 처음으로 나왔죠. 그리고 가장 높다고 보실 수 있어요. 층수가 아까 말씀드린 삼십팔 층. 그리고 동간거리가 중간에 동이 없습니다. 최고 백사십이 미터 동간거리가 나오고요. 이번에 사업 설명회 가서 들었는데 이제 인공지능 시스템이라고 해서 에이아이 스마트 홈 게 있더라고요. 이따가 한번 더 보실 거고요. 그리고 포베이 설계로 했다는 거. 자, 요게 말씀드린 원패스 시스템입니다. 이 카드 한 장으로 뭐 주차장, 택배 수령, 현관, 엘리베이터, 뭐 자동 호출, 출입, 뭐 요거 다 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자, 분양 일정 한번 보실게요. 일 순위 청약이 다가오는 십일월 이십일일이고요. 이 순위 청약이 십일월 이십이일입니다. 동시에 오피스텔 청약이 십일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삼일, 이십사일, 이십오일, 사 일간 오피스텔 청약을 하고요. 그리고 당첨자 발표가 십일월 이십팔일이죠. 그리고 삼십일 날 오피스텔 계약을 하고요. 아파트 정당 계약은 십이월을 넘깁니다. 십이월 십일부터 십일, 십이일까지 합니다. 자, 여기는 전용 칠십칠, 팔십사 에이, 비, 백십사, 백십칠까지 있고요. 전용 칠십칠은 백사십 세대, 발코니 확장비 천이백만 원, 전용 팔십사 에이 오백삼십육 세대, 발코니 확장비 천삼백오십만 원, 전용 팔십사 비 삼십이 세대, 발코니 확장비 천삼백만 원, 전용 백십사, 백사십이 세대, 발코니 확장비 천육백만 원, 전용 백십칠 펜트하우스죠. 오직 일곱 세대밖에 없습니다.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발코니 확장비는 계약 시 정액금 동일하게 삼백만 원 들어가고요. 잔금은 입주 시에 완납하는 형식입니다. 자, 분양가 보시겠습니다. 전용 칠십칠, 최고층 기준으로 해서 이 표에 보시는 십 층 이상이 되겠죠. 삼억 천구백만 원. 자, 이 분양가만 환산했을 때 삼십 점 사 평이 나오고요. 평당 천오십만 원입니다. 자, 전용 팔십사 에이 삼억 오천팔십만 원, 삼십삼 점 일 평 이렇게 계산이 되고요. 평당 천육십삼만 원. 자, 그리고 전용 팔십사 비 삼억 천오백만 원, 삼십사 점, 삼십삼 점 사 평 평당 천삼십이만 원, 그리고 전용 백십사, 사억 오천칠백만 원, 사십삼 평 평당 천육십이만 원, 전용 백십칠, 사억 구천구백구십만 원, 사십육 점 팔 평 평당 천육십팔만 원입니다. 자, 가장 메리트 있는 것이 계약금 십 퍼센트 계약 시 지급하죠. 중도금 육십 퍼센트가 무이자입니다. 그리고 잔금이 삼십 퍼센트, 이건 입주 시 내겠죠. 자, 그 다음 배치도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대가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뭐 동아이씨 이 차, 삼 차 다 똑같이 남동, 남서의 배치도입니다. 자, 남쪽이 이쪽을 가리키죠. 그래서 이 동들은 모두 남동, 여기는 남서로 배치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게, 이게 오피스텔, 오피스텔입니다. 팔십이 실. 그리고 초록색 보시는 것이 서른 평, 전용 칠십칠. 자, 분홍색, 분홍색이 백십사. 자, 여기가 전용, 그, 어, 마흔두 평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동간거리가 무지하게 넓습니다. 아, 여기는 마흔세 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간거리가 엄청나게 넓죠. 자, 노란색, 요게 이제 팔십사 에이입니다. A만 남동과 남서가 같이 있죠. 자, 얘네들도 서른세 평. 자, 팔십사 비는 여기밖에 없어요. 세대수도 서른두 대, 두 세대밖에 안 되고요. 얘는 지금 남서를 보고 있다. 자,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뭐 여기서 눈에 확 띄시는 거는 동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요게 이제 일곱 세대에 들어가는 펜트하우스죠. 너무 갖고 싶습니다. 진짜 솔직히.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자, 이제 평면도를 보실 건데요. 서른 평도 백사십 세대 포베이 너무 잘 빠졌죠. 팔십사 에이 똑같습니다. 방향의 차이기 때문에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팬트리가 수납장이 지금 팔십사 에이가 좀 길쭉하게 좀 잘 빠졌어요. 유니트에 가보셔도 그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거 말고는 뭐 드레스룸 또 똑같이 드레스룸 위치상으로는 이제 방향만 바뀐 거지 요 팬트리 요것만 좀 차이가 있다는 거. 자, 팔십사 비 뭐 다들 아시는 그런 타워형이죠. 타워형으로 구조가 되어 있고요. 자, 요거는 아까 마흔세 평 포베이입니다. 포베이.
자, 펜트하우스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방이, 침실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들어가고요. 거실, 테라스, 테라스. 자, 요건 오피스텔이죠. 오피스텔도 잘 빠졌어요. 아까 이동에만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쓰리베이입니다. 전용률도 한 칠십사 퍼센트. 전용률이 제가 계산했을 때 칠십사 퍼센트 맞네요. 그리고 여기가 전용 팔십사인데 공급 면적으로 하면 삼십사 점 육 평 정도가 나오죠. 자, 뭐가 다르냐? 오피스텔에는 발코니가 없죠. 그래서 서비스 면적이 없어요. 그래서 전용으로만, 전용으로만 계산을 하신다면 팔십사 점 육오죠. 팔십사 점 육오. 실내가 한 스물여섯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서비스 면적인 발코니가 없어서 그래요. 자, 지도에서 자, 이 근처 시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도에서 한번 보실게요. 여기가 대구시 달성군 다사읍. 자, 위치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밑에가 이제 달서구죠. 경계선을 넘어오시면 자, 여기 뭐 계명대학교도 있고요. 계명대역 여기서 몇 분 안 걸립니다. 이 호선 라인에서 조금만 들어오시면 자, 여기가 달서구 경계선이 됩니다. 하나 꿈에 그린 아파트만 바로 지나오면 이렇게 에코폴리스 동아이씨 일, 이, 삼 차 그리고 북죽곡까지. 자, 여기는 모두 신축입니다. 이쪽이 서재 구도심이고요. 자, 사 차 외곽순환도로가 이 뒤쪽으로, 뒤쪽으로 이렇게 생기는 거고요. 자, 여기는 지금 이천십육 년부터 입주한 모두 이 년, 삼 년, 뭐 이렇게 이천십오 년 입주도 있죠. 삼 년 된 그런 신축 아파트고요. 가장 신축이 서재 에코폴리스 동아이씨 삼 차입니다. 바로 옆에 서동초등학교 보이시나요? 자, 여기 옆에가 현장이죠. 여기가 궁산이고요. 자, 동아 삼 차 가격만 한번 볼게요. 매매가 몇 개 없습니다. 서른아홉 개. 자, 올해 시월 달이 돼야지 이 년 차가 되고요. 이제 가격은 이제 북죽곡엔 더 이상 생길 곳이 없고요. 여기 오 차 산업단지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사실 다 도심 인접이 가깝기 때문에 아마도 여기가 태왕과 이쪽 편이 더 가격이 이제 중심을 잡고 갈 것이라고 봅니다. 가장 신축이고. 자, 이거 한번 볼게요. 매매 한번 보겠습니다.
어, 매매가 잘 안 되네요. 잠시만요. 동아아이씨 삼 차죠. 매물은 서른아홉 개, 전세 서른여덟 개, 월세 여덟 개 이렇게 있네요. 매매 물건 한번 볼게요. 자, 팔십사, 팔십사가 삼억 육천, 그리고 요거 삼백십육 동 요거는 서른두 평이죠. 한번 요건 삼억 오천입니다. 자, 삼억 육천이면은 서른네 평이고요. 자, 천오십팔만 원. 자, 그리고 삼억 오천 나누기 서른두 평. 천구십삼만 원. 그래서 동아 삼 차도 천백 위 이상이거나 이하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나온 분양가가 저희 뭐 한 천삼십만 원에서 한 천팔십만 원 정도 됐죠. 발코니 확장비 합치면 한 천백만 원 정도 수준이 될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서재 태왕 아너스, 아, 메가시티 태왕 아너스 분양 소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신축 단지가 그 일대 팔천 세대가 있습니다. 자, 태양까지 들어서면 약 구천 세대가 되는데요. 신도시 규모급이죠. 그죠? 메가시티가 오면서 한층 더 형성된 그런 신도시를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유일하게 그 신축 단지 중에서 사십 평대가 있다는 거. 자, 청약하시게 되시면은 저희가 엠지엠 접수도 받습니다. 자, 여기까지 차소장의 부동산 가이드북 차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